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어고. 이번에 해볼 게임은 도둑이 돼가지고 물건을 터는 거예요. 아, 여긴가? 일 레벨이 들어갈 수 있는 곳? 간다. 구른다. 굴러간다. 파차착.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구만. 나도 뒤진다. 뿅. 뭐야? <gasps> 모래밖에 안 들어있잖아. 아, 가방이 꽉 찼어요. 아, 야, 가방이 모래 다섯 개 넣었더니 꽉 차버림. 아저씨, 모래도 사주나요? 어, 모래. 우와, 모래 이 달러에 사줘. 어, 뭐야, 모래를 이 달러에 사줘요. 이건 예전에 훔쳤던 건데 잠깐 해볼 때. 아, 이때 비싼 거를 많이 훔쳤는데 지금은 <laughs> 지금은 모래밖에 못 훔쳤어. 안 되겠다. 비싼 거, 비싼 걸 훔쳐야 돼. 비싼 거, 비싼 거 어딨냐? 비싼 거 주세요. 아, 모래밖에 없잖아. 모래 안 훔쳐. 모래 안 훔친다. 비싼 거. 아, 집에 들어가면 비싼 게 있겠지? 와, 여기 딱 봐도 비싼 거 들어있을 것 같아요. 박스, 박스. 턱. 아, 칫솔. 아, 잘못 눌렀어. 쓰레기통은 안 되지. 자동차! 자동차에 비싼 거들 엔진! 엔진 이런 거. 아니, 아, 쓰레기밖에 없냐고요? <laughs> 쓰레기, 쓰레기밖에 없냐고? 아, 진짜 쓰레기밖에 없. 실린더, 실린더. 비싸 보여. 딱 봐도 비싸 보여. 비싼 거. 오, 노트북! 핸드폰! 와우! 노트북은 훔치지 마. 몇 개 남았어, 이제. 두 개 더 훔칠 수 있어. 비싼 거. 비싼 거. 여기, 여기 비싼 거 들어. 어, 뭐야? 경, 경찰, 뭐야, 이거? 경찰? 경찰이 잡으러 오나? 어, 어, 아저씨! 아저씨 있었구나! 어, 어, <laughs> 아저씨, 아저씨인데 훔쳐가지고 아저씨가 화났어요. 어떡하겠습니까? 아, 아, 경찰이다! 야, 경찰 쫓아오잖아! 뭐야! 뭐야, 경찰 쫓아요! 총도 쫓아오네! 아, 도망쳐! 어, 살려주세요! 아, 앞구르기! 아, 앞구르기! 아, 앞구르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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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경, 경찰이 쫓아오고 있을 땐 못 도망친다고요? 어떻게 도망가? 어떻게 도망, 아, 아, 어떻게 하지? 저기 저거 탈출구인가? 알려주세요. 앞구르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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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탈출할 수 있네. 아저씨, 빨리, 빨리, 빨리 작물 처리해주세요. 뭐야? 빵원? 실린더. 와, 컴퓨터 좋았어. 와우, 사십 원. 와우, 육십 원. 핸드폰 육십 원. 맨, 나라 레벨 이 된 거 아니야? 이 됐으니까 이제, 아, 지나가려면 이백오십 원이 필요하다. 있어, 있어. 네, 여긴 더 비싼 게 많겠지? 조심해서 훔쳐야 돼요. 뭐야, 뭐야? 아, 그냥 집에 들어왔는데도 경찰 바로 쫓아오네? <gasps> 나이프, 냄비. 별로 안 비쌀 것 같아. 비싼 거, 비싼 게 어디 커? 어! 어, 뭐야? 어! 삐빅, 체포됐습니다. 아! 아!
아니! <laughs> 어, 경찰서. 경찰서에 잡혔어요. 아저씨, 액세스 카드를 찾으면은 감옥에 접속을 할 수가 있다고? 헉, 액세스 카드다. 여기 있다. 이거 다 훔쳐. 다 훔쳐봐. 됐다. 아저씨, 내가 열어줄게요. 액세스 카드 생겼어요. 저 탈출할 수 있어요 이제. 그쵸? 요건가? 여기 금고네. 뭐야? 오, 아무것도 안 들었잖아. 뭐야? 아유, 아유. <laughs> 아우, 내쫓았다. 임기를 끝마쳤습니다. 십육 초 동안 감옥에 갇혀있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우리 다시 조심히 가가지고 이번에는 안 걸리게 조심히 가자. 어떻게 하면 안 걸리게 가자? 아, 여기 사람이 있구나. 사람이 없을 때 들어가야 돼. 여기만 들어가도 걸리나? 아, 여긴 괜찮아. 아니요! 왜요? 어, 무단 침입이야. 에이, 이렇게 된 거 빨리 훔치고 도망간다. 자, 아! 아. 아저씨 엄청 빨리 오시네요. 경찰 아저씨. 여러분, 도둑질은 나쁜 일입니다. 이제 세 번째, 이제야 세 번째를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여기는 마트야. 마트인데, 아, 여기 들어가려면 이제 문 따는 도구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아, 뭐요? 이것도 사야 돼요? 세상에 이럴 수가. 나 돈이 없는데 지금 자동차 털어야겠다. 착착착. 오, <laughs> 자동차 괜찮은데? 좋았어. 삐보. 아, 대신 여기에 경보 시스템, 경계 시스템이 굉장히 강력하네요. 어, 여기서는 설마 돈을 훔칠 수 있는 거? 코인! 코인! 아, 가만히 꽉 찼어. 일단 돌아갔다 오자. 뭔가, 뭡니까? 코인 얼마입니까? 코인 얼마예요? 코인, 허! 코인, 허! 코인 하나에 몇백 원이라고요? 어, 뭐지? 근데 돈을 그렇게 안 먹어. 코인 대박이네. 코인, 코인, 코인 가지러 와. 잠깐만. 도구, 그, key tool, key tool. 저기, 문 따는 거, 문 따는 거. Pick, pick lock tool. 여기, 여기 있다. 이들, 십이 초. 이거 사, 이거 사. 예, 문 따러 간다. 뒷문 따고 들어가자. 코인이 최고네. 요거, 요거 봐봐요. 삑.
문 따고 들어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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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닫았어. 착착, 착착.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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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무실 데스크. 비싼 거, 비싼 거. 잠깐만, 코인 훔쳐야 되는데 코인 없어요? 코인 아까 그 계산대에만 있나봐. 계산대로 가자. 계산대, 계산대. 아, 여기는 안, 오, 뭐야. 금고, 금고, 금고 도구가 필요해. 아, 금고 털려면 또 도구가 필요해? 금고를 털어야 되는데 여기서 요거 금고 툴 이거를 사면 이제 금고를 열 수가 있다. 금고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니까 꼭 가서 열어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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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조심히 조심히 가요. 됐다. 여기야 여기. 여기서 왕금고, 왕금고를 열면 어 탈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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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칵. 어 금고 어 탈칵 탈칵. 어 됐다. 열었다. 열었어. 예, 뭐죠? 뭐 금이다. 금괴야. 허! 별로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 뭐지? 이거 그 카운터에 들어있는 거랑 별로 차이 없잖아요? <laughs> 비싼 거 아니야? 시티뱅크? 은행? 은행 뭐지? 어, 여기도 털어도 되는 건가? 어?
어? 아니? 어, 아무것도 없다. 어, 어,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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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d 있어. 골드, 골드 뭐야? 골드? 하하하, gold, gold? Money? 뭐지? 어? 비싼 거? Money, money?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뭔데 이렇게 비싼 게 많아요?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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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Money, money, 다이아몬드? 뭐지, 여기? 여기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여기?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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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뭐야? 나 어떻게 나가? 아, 어, 아, 문 열렸다. 이거 뭐지? 근데 어떻게 나가지? 가방을 꽉 채우고 나가면 되지 않을까? 따따따따따따. 와, 잠깐만. 이 빼, 빼, 빼. Money, money. 됐어, 됐어, 이제. 슉! 하하하하하. 얼마입니까? 골드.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뭐야? 뭐야, 돈을 이렇게 싸줬어? 천이백 원. Money 이천오백 원. 와우, 다 팔아봐. 다이아몬드 얼마요? 다이아몬드 이천오백 원? 생각보다 싸네. 뭐지? 와, 그래도 순식간에 삼만 원이 되어버렸다. 이거 뭐야? 은행만 털면 되잖아? 은행, 은행 누가, 문 누가 열었어요? 어? 은행 다시 닫혔네? 왜 닫혔지? 아까 왜 열렸어? 운이 좋았다. 운이 엄청 좋았네. 와, 은행 어떻게 터는 거예요? 시간이 있나? 열리는 시간이 따로 있나? 가라! 마지막! 마지막! 보석, 아, 보, 마지막은 아니구나. 보석 상점 갑니다! 보석 상점! 예! 보석 상점! 여기 들어가. 침입해! 보석 상점 침입해! 따시, 따시, 뚜시, 뚜시. 아, 따, 따, 깡, 됐다. 아, 야, 이거 뭐야! 시작하자마자 경찰! 경찰 물려버렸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아! 아, 경찰, 감옥에, 감옥에 또 갇혀버렸네. 안 돼! 안 된다고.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시간인데. 어, 뒤, 뒷문으로 들어가야 돼? 아니야, 여기서 조심스럽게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떡떡. 아니네, 사람이 있네. 경비병이 있잖아. 경비병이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어, 어, 경비병 있어, 경비병 있어. 안 걸리게 조심해. 착착착. 어, 뭐지? 누가 날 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뭐지? 왜 잡혔지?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왜 잡혔냐고요? 이거 뭐야? 어, 팔 분 동안 갇혀 있어야 된다고요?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카드, 카드 어딨어? 나 시간 없다고. 빨리 저거 카드, 카드. 막아, 도망쳐, 도망쳐. 다 탈출, 탈출이다, 탈출. 어떻게 탈출하지? 여기가 아닌가? 탈출, 탈출, 탈출. 문이 빨간데. 어, 어, 저기 누가 지키고 있다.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감옥 탈출. 더러러러. 도둑질을 하다 잡혔습니다. 문 순식간에 따버리고요. 헤헤헤. 어떻게 가는 거지 근데? 오, 여기도 누가 지키고 있네? 아, 여기 나가면 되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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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헬기 타고 도망가면 되나? 헬, 됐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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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 된 건가, 된 건가? 됐다, 됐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간다. <laughs> 나는 간다. 잘 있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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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도망간다. 우리 집 어디지 근데? 뒷문으로 털면 되지. 보석만 털면 순식간에 오십만 원 그냥 그냥 부자 될 수 있는데. 그냥 그냥 핑 업그레이드 했더니 엄청 빠르죠? 금고다. 금고 털어. 돈 많이 들었겠지? 보자 보자. 어? 머니. 아, 뭐 별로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 key card 필요 없어. 뭐야, 컴퓨터. 아, 전기보안 끊어버리기. 띡띡띡. 해킹 완료. 띠딕. 됐다. 육십 초 동안 전기보안이 없어졌습니다. 으으으. 아, 저거 어떡하냐고, 가드! 가드 어떡해요, 가드! 가드가 있는데! 가드가, 가드가 지키고 있어. 가드 반대편으로 움직여야 되나봐. 됐어요. 끔쳐, 끔쳐, 지금이야. 탁탁. 아, 뭐야! 독가스 뭐야, 독가스! 아! 아, 저 금 밟으면 안 되네! 이거 레이저! 아, 진짜! 아! 아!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어이가 뭐, 이렇게 어려워요! 제가 보석상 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략! 다다다다다다다다. 먼저 뒷문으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문을 땁니다. 칙 착각 도구를 업그레이드. 어, 그 조심하세요. 가드 조심하세요. 숨으세요. 네, 문을 땁니다. 딸캉. 그 다음에 컴퓨터 해킹합니다. 더더더더 보안 시스템 해킹. 이건 뭐야? 아이템 필요 없어. 딱 됐어요. 육십 초 동안 보안 시스템이 마비가 되는데 요게 요 선 보이시죠? 요 선 조심하세요. 저거 밟으면은 가스 나와요. 독가스. 독가스 엄청 아파요. 바로 그냥 금품 다다닥 담쳐 담쳐. 핫 다다다. 아, 녹슨 건 훔쳐 안 되는데. 아니, 담쳐 담쳐. 저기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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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숨어 숨어 숨어. 자, 금품 훔쳐 금품. 일곱 개만 더 훔치면 나갈 수 있는데 어딨어? 가드. 어, 가드 절로 갔다. 짝 카운터 카운터 훔쳐. 다 훔쳐. 아, 코인 훔치지 마. 보석 훔쳐 보석. 탁탁 따다다다. 네네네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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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다 훔쳐 다 훔쳐 그냥 다 훔쳐. 됐어. 다 탈출. 하하하, 성공. 얼마입니까? <gasps> 천 원? 뭐지? 왜 이렇게 싸지? 이상하네. 뭐지? 이만 삼천 원. 음, 야, 생각보다 별론데? 그리고 이제 그냥 정문으로 들어가. 쫙 들어가. 그냥 들어가. 정문으로 들어가. 아, 정문으로 들어가면 경찰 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안 훔쳤어요. 진짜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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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도둑질 시뮬레이터였는데요. 여러분, 도둑질하면 이렇게 감옥에 갇힙니다. 절대 도둑질은 게임에서만 하시고요. 실제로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예, 신나다. <laughs> 안녕. 재밌었어요.